천구백칠십사 년생 갑인 호랑이띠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누르신 건 그냥 우연이 아닙니다. 요즘 유난히 마음이 무겁고 책임은 줄지 않는데 체력과 여유는 먼저 달아간다는 느낌이 들지 않으셨나요? 분명 쉬지 않고 버텨왔는데 왜 손에 남는 건 없는 것 같고 왜 나만 계속 참고 있는 것 같은지 답답하셨을 겁니다. 일은 여전히 많고 사람들은 여전히 기대를 하는데 예전처럼 밀어붙일 힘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건 여러분이 약해진 게 아닙니다. 지금은 운의 흐름이 바뀌기 직전으로 잠시 숨을 고르는 구간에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갑인생 호랑이띠에게 단순한 시작의 달이 아닙니다. 그동안 버텨온 방식이 더 이상 맞지 않다는 걸 알려주는 방향 전환의 신호가 들어오는 달입니다. 겉으로 보면 조용해 보이지만 안에서는 이미 흐름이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이 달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올해를 계속 버티는 해로 만들지 아니면 구조를 바꾸는 해로 만들지가 결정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막연한 희망이나 두려운 예언은 하지 않겠습니다. 첫째, 일월의 재물은 어떤 방식으로 들어오고 왜 지키는 쪽이 더 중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둘째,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속에서 건강과 관계에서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차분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셋째, 일월에 반드시 해야 할 것과 오히려 피해야 할 행동을 명리 기준으로 분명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그냥 듣고 넘기는 운세가 아니라 일월을 실제로 편해지게 보내기 위한 안내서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가능하시다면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지금 이 타이밍에 이 이야기를 들으신 것 자체가 이미 흐름 위에 올라오셨다는 신호입니다. 복의 문을 여는 해월선녀입니다. 그럼 먼저 여러분이 가장 많이 버텨왔던 지난 이천이십오 년의 흐름부터 천천히 돌아보겠습니다. 먼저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오 년 갑인 호랑이띠 여러분 정말 많이 버텨오셨습니다. 쉬지 않고 움직였고 책임도 피하지 않았지만 이상하게 결과는 늘 한 박자 늦게 따라왔던 해였습니다. 열심히 안 한 건 아닌데 늘 마무리는 내가 더 참고 넘겨야 했던 기억이 많으실 겁니다. 가정에서는 여전히 중심 역할을 해야 했고 일에서는 물러설 수 없는 자리를 지켜야 했습니다.
자녀 문제, 부모 문제, 일의 방향, 돈의 압박이 동시에 겹치면서 마음이 편할 날이 거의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갑인생은 원래 큰 나무처럼 서서 주변을 지켜야 하는 사주라 힘들어도 쉽게 내려놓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남들보다 더 오래 버티고 더 많이 떠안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명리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오 년은 갑인에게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한 해였습니다. 불은 나무를 성장시키기도 하지만 지나치면 나무의 체력을 먼저 태웁니다. 성과는 분명 있었지만 그만큼 소모도 컸고 보상은 생각보다 더뎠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 한 번쯤 드셨을 겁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건 아닌데 왜 이렇게 막히지? 그런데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러분이 잘못 가고 있었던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다만 그동안의 방식이 이제는 한계에 다다랐다는 신호가 강하게 들어왔던 해였을 뿐입니다. 그리고요, 이 신호는 실패의 신호가 아니라 방향을 바꿔도 된다는 허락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는 흐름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급하게 밀어붙이는 운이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것을 정리하고 재배치하는 운으로 넘어갑니다. 이제부터는 더 버티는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라 구조를 바꾸는 사람이 편해지는 흐름입니다. 이 변화의 출발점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입니다. 그럼 이제 갑인 호랑이띠 여러분이 타고난 사주 구조부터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갑인 호랑이띠 여러분이 어떤 기운을 타고 태어나셨는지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은 갑인년입니다. 갑은 큰 나무를 뜻하고 이는 봄의 숲을 의미합니다. 큰 나무가 숲 한가운데 서 있는 형상입니다. 그래서 갑인생은 태생적으로 책임과 역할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사주입니다. 앞에 나서서 길을 트는 힘이 있고 결정해야 할 순간에 도망치지 않는 분들입니다. 리더 기질이 강하고 위기 상황에서도 중심을 잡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다만 그만큼 혼자 짊어지는 구조가 만들어지기 쉽습니다. 도움을 받아도 끝까지는 내가 책임져야 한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강해 보여도 속으로는 늘 긴장과 부담을 안고 살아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갑인생은 버티는 힘은 강하지만 쉬는 법을 배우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 점이 장점이기도 하고 동시에 가장 큰 소모 지점이 되기도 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입니다. 병도 불이고 오도 불입니다. 불의 기운이 매우 강한 해입니다. 명리에서 불은 나무를 성장시키는 동시에 에너지를 빠르게 소모시키는 기운입니다. 갑목에게 병오년은 해야 할 일은 많아지지만 체력과 여유는 줄어들기 쉬운 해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전체 흐름은 무작정 확장하기보다 속도를 조절해야 하는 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전환점이 바로 일월입니다. 일월은 기축월입니다. 기는 흙이고 축도 흙입니다. 흙의 기운이 두 번 들어오는 달입니다. 나무가 흙을 만나면 뿌리를 내릴 수 있습니다. 흙은 나무에게 방향을 잡아주는 기운입니다. 그래서 일월은 갑인생에게 새로 밀어붙이는 달이 아니라 구조를 잡는 달입니다. 기축의 흙은 크게 벌게 하는 흙이 아니라 새는 것을 막아주는 흙입니다. 흩어졌던 일, 정리되지 않았던 돈, 미뤄둔 역할을 한 번에 정리하기에 가장 좋은 달입니다. 명리적으로 보면 일월은 확장의 운이 아니라 재정비의 운입니다. 조용히 정리한 사람일수록 이월과 삼월이 훨씬 편해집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시면 왜 일월에 욕심을 줄여야 하는지가 자연스럽게 보이실 겁니다. 이제 이 구조를 바탕으로 일월 재물 흐름부터 하나씩 구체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일월 재물의 흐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인 호랑이띠에게 일월 재물운의 핵심은 늘리는 것이 아니라 남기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벌어도 손에 남지 않는 느낌이 강하셨을 겁니다. 일은 했는데 결과가 늦게 오고 보상은 밀리고 지출은 먼저 나갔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일월부터는 흐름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기축월의 토 기운은 갑목에게 재물의 틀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갑자기 큰 돈이 들어오는 달은 아닙니다. 하지만 묶여있던 돈이 정리되는 달입니다. 밀렸던 정산금, 뒤늦은 보너스, 보류됐던 금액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혹은 과거에 했던 일이 다시 연결되며 수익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일월의 돈은 빠르게 쓰면 바로 빠져나가고 잠시 멈추면 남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달에는 들어오는 돈을 바로 움직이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돈이 들어오면 일주일 정도는 그대로 두시길 권해드립니다. 급한 마음이 가라앉아야 판단이 정확해집니다.
갑인생은 원래 결정이 빠른 분들입니다. 그런데 일월에는 빠른 결정이 오히려 손실이 될 수 있습니다. 병오년의 불기운으로 이미 에너지가 많이 소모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재물까지 무리하게 굴리면 체력과 판단력이 함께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월에는 새로운 투자나 확장은 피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지금 하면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도 한 박자 늦추세요. 삼월 이후에 다시 봐도 늦지 않습니다. 지출에서는 우선순위를 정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당장 꼭 필요한 지출과 조금 미뤄도 되는 지출을 분리해 두세요. 이 정리만 해도 재물 스트레스가 크게 줄어듭니다. 직장에 계신 분들은 새로운 책임을 떠안기보다는 기존 업무를 정리하는 데 집중하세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확장보다 자금 흐름 점검과 거래처 정리가 우선입니다. 이달부터는 회수운이 천천히 시작됩니다. 과거에 흘려보냈던 기회나 인연이 다시 돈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욕심을 부리면 흐름이 끊기고 지키면 이어집니다. 일월 재물운은 조용히 다루는 사람에게 오래 남습니다. 재물을 지키려면 결국 몸과 마음이 버텨줘야 합니다. 이제 건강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일월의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갑인 호랑이띠에게 일월은 몸이 말을 걸어오는 달입니다. 큰 병이 생긴다기보다는 그동안 참고 넘겼던 피로가 신호로 올라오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으로 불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이 불 기운은 갑목에게 열과 긴장을 동시에 줍니다. 그래서 일월에는 쉽게 피곤해지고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목과 어깨, 등 윗부분에 긴장이 많이 쌓이기 쉽습니다. 이럴수록 억지로 버티지 마시고 몸의 속도를 조금 늦추시는 게 좋습니다. 일월의 건강관리는 아래에서 위로 챙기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먼저 소화기부터 살펴보세요. 기축월의 흙 기운은 갑목의 뿌리를 누르는 작용을 합니다. 흙이 많아지면 나무가 숨을 쉬기 어려워지듯 소화가 더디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속이 더부룩하거나 식후에 피곤함이 몰려온다면 과식 신호입니다. 천천히 드시고 배를 조금 덜 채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찬 음식보다는 따뜻한 음식이 몸에 잘 맞습니다. 따뜻한 국물이나 차로 속을 편안하게 해주세요. 소화가 안정되면 자연스럽게 관절과 허리 부담도 줄어듭니다.
기축월은 겨울의 땅 기운이라 차고 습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기운은 무릎과 허리에 시림으로 나타나기 쉽습니다. 무리한 운동이나 갑작스러운 체중 운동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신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세요. 하루 이십 분 정도만 움직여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은 불의 해이기 때문에 심혈관 관리도 중요합니다. 혈압이나 심박이 평소보다 불안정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혹시 미뤄둔 건강검진이 있다면 일월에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특히 간 기능은 꼭 체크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갑목은 간과 담의 기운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술이 예전보다 빨리 피로하게 느껴진다면 그것도 몸의 신호입니다. 몸은 이미 알고 있는데 마음이 뒤늦게 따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달에는 몸을 관리하는 것이 곧 재물을 지키는 길이 됩니다. 건강만 안정되면 일월의 재물과 관계 흐름도 훨씬 편해집니다. 이제 사람 관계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일월의 관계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인 호랑이띠에게 일월은 관계를 넓히는 달이 아니라 정리하는 달입니다. 사람이 떠난다는 의미가 아니라 역할과 거리를 다시 정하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불기운은 말과 감정을 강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설명하려 할수록 오히려 오해가 생기기 쉽습니다. 특히 직장이나 일관계에서는 논리보다 감정이 먼저 부딪힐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설득하려 들기보다 한 발 물러서는 것이 이롭습니다. 일월의 갑인생에게 필요한 태도는 주장보다 조율입니다. 지시보다는 합의가, 속도보다는 균형이 관계를 살립니다. 가족관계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나타납니다. 자녀 문제나 부모 문제로 마음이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이때 모든 책임을 혼자 짊어지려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도와달라고 말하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배우자와는 일월 중순쯤 조용한 대화를 나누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당장의 결론보다 앞으로의 방향을 맞추는 대화가 도움이 됩니다. 사람 관계에서는 오래된 인연이 힘이 됩니다. 자주 보지 못했던 친구나 동료에게 가볍게 안부를 전해보세요. 짧은 연락 하나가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반대로 만나고 나면 유난히 지치는 관계가 있다면 일월에는 거리를 두셔도 됩니다. 억지로 맞추지 않아도 되는 시기입니다. 갑인 호랑이띠는 원래 혼자 버티는 힘이 강한 분들입니다.
하지만 일월만큼은 혼자 다 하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사람을 정리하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가벼워지면 운이 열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일월을 어떻게 보내면 좋은지 행동 가이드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일월에 어떻게 행동하면 좋은지 차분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월은 많이 움직이는 달이 아니라 방향을 바로 잡는 달입니다. 먼저 일월에 꼭 하시면 좋은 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구조를 정리하세요. 일의 방식, 돈의 흐름, 사람과의 역할을 한번 점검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너무 복잡하게 얽혀있는 부분이 있다면 단순화가 필요합니다. 갑인 호랑이띠는 구조만 정리돼도 에너지가 살아나는 분들입니다. 둘째, 기록으로 정리하세요. 머릿속으로만 고민하지 마시고 종이에 적어보세요. 이번 달에 꼭 정리해야 할 일 세 가지만 적어도 충분합니다. 적는 순간 생각이 정리되고 판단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셋째, 속도를 늦추세요. 조급하게 결론을 내리기보다 한 박자 쉬는 것이 이롭습니다. 일월은 빠른 결정이 아니라 정확한 판단이 필요한 달입니다. 이제 반대로 일월에 피하시면 좋은 것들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무리한 확장은 피하세요. 새로운 일, 새로운 계약, 큰 결단은 일월에는 신중하셔야 합니다. 지금은 넓히는 시기가 아니라 다지는 시기입니다. 둘째, 감정으로 말하지 마세요. 억울함이나 답답함을 바로 표현하면 관계가 틀어질 수 있습니다. 말하고 싶을수록 하루만 더 생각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셋째, 모든 책임을 혼자 떠안지 마세요. 갑인 호랑이띠는 강한 만큼 혼자 버티려는 습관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월에는 나누는 것이 오히려 운을 살립니다. 도움 요청은 손해가 아니라 지혜입니다. 이 행동 가이드를 지키시면 일월은 조용하지만 단단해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일월의 흐름을 정리하며 마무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생 갑인 호랑이띠 여러분, 여기까지 함께하신 분들은 이미 일월의 흐름을 정확히 읽고 계신 분들입니다. 일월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멈춘 것이 아니라 정리되는 달입니다.
움직이지 않는다고 해서 뒤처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은 힘을 모으는 시간입니다. 그동안 여러분은 너무 많은 책임을 혼자 짊어지고 살아오셨습니다. 묵묵히 버티고 앞장서고 누군가를 책임지는 역할을 오래 해오셨습니다. 그래서 일월은 더 잘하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조금 내려놓고 조금 정리하고 조금 쉬어가셔도 됩니다. 갑인 호랑이띠에게 일월은 웅크리는 달이 아니라 도약을 준비하는 달입니다. 땅을 고르고 뿌리를 정리해야 봄에 더 크게 자랄 수 있습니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흐름은 이미 여러분 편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 위에 안정이 머무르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몸 위에 회복이 머무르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일 위에 정리가 머무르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 위에 평안이 머무르길 바랍니다. 댓글에 이천이십육 년 일월 나는 정리하며 준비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이 한 문장이 일월의 방향을 단단하게 잡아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 해월선녀가 마음 모아 정성껏 기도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복의 인연이 됩니다. 구독해 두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이월 운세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복의 문을 여는 해월선녀였습니다. 일월 너무 애쓰지 마시고 차분히 보내세요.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잘해오셨습니다.